자, 8번 문제를 시작할게요. 자, 아는 것이죠. 동명사예요. 뭐를 아는 것이냐면 어떻게 꿀벌이 사는지죠. 그것의 자연 세계에서 어떻게 사는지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얘가 광범위, 넓은 범위에 대해서 중요하죠. 과학 연구들의 넓은 범위에서 중요합니다. 그랬고요. 자, 왜냐하면 this is because, 그래서 왜냐하면요. 자, Apis mellifera, 자, 라틴어입니다. 라틴어. 라틴어고요. 뭔지 모르겠지. 나도 뭔지 모르겠거든. 그 이탤릭체를 이렇게 써놓은 건요, 무언가의 이름 고유 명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얘는 뭐냐 하면 내가 보니까 꿀벌, 서양 꿀벌이라는 애의 학명인가 봐. 그냥 어쨌든 이런 건 당황하지 말고 그냥 보시면 돼요. 그래서 Apis mellifera라는 <laughs> 종이요, 되어 왔어요. 뭐가 되었냐면 하나가 되었죠. 모델 시스템 중에 하나예요. 뭐 하는 모델이냐? 어떤 모델이잖아. 그러면 investigating, 그래서 조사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질문들, 생물학에서 기본적인 질문들의 이런 모델을 조사하는 데에 있어서 이런 아니, 모델, 이 조사하는 모델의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꿀벌의 생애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델이 되는데 특히 자, 걔네들인데요. 뭐와 연관된 행동과 연관된 그것들이요. 자, 그것은 앞에 있는 뭐를 받았을까요? 꿀벌의 연구들인데 행동과 관련된 그런 연구들이죠. 그래서 자, 행동과 관련된 질문들이죠. 이렇게 표시할게요. 그 다음에 자, 인지이고요.
어떤 사람이 연구한다면 이러한 벌들을 연구하죠. 왜요? 어떤 미스테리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어디에서? 이런 동물의 의식, cognition, cog가 들어가면 의식입니다. 그래서 동물 의식이라는 것에 있는 몇 가지 수수께끼를 푸는 데에 이 꿀벌들을 연구한다면요. 아, 근데 미안해. 여기 묶을 데가 아니네. 자, 여기에 있어서 동물 의식, 그 다음에 행동 유전학, 또는 social, 사회적인 행동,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데 미스테리 이런 데 있는 그런 미스테리를 풀기 위해서 한다면은 자, 뭐가 특히 중요합니다. 얘는 가주어고요. 땡땡땡이 특히 중요합니다. 예요. 그래서 뭐 하기 전에요? 자, 설계하기 전입니다. 그 사람, 아까 연구하려고 했던 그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의 실험적인 이런 조사라는 것을 설계하기 전에 무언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 무언가에 대해서 자, 예시라는 것을 사용해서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인 답을 찾으면 된다는 거죠. 예시는 어떤 특별한 specific한 답이니까. 예를 들어서 자, 수면 연구가들이요. 사용했어요. 자, 얘 누구야? 꿀벌을 사용했을 때 왜요? 자, 탐색하기 위해서 수면의 기능이라는 것을 탐색하기 위해서 수면 연구가들이 꿀벌을 사용할 때 그들은 누굴까요? 수면 연구가죠. 자, 수면 연구가 그 다음에 그들. 자, 그들은요, 이득을 봤어요. 혜택을 봤어요. 아주 크게 혜택을 받는데 아는 것으로부터요. 뭐라는 걸 아냐? 명사절이네요. 뭐라는 걸 아냐 하면 그것이 오직 나이가 많은 벌들만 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여기서 이제 가주어예요. 아닌데? 그 colony는 왕국 뭐 이런 거거든요. 제국? 제국이 아니고 꿀벌의 그 집이겠지. 그래서 그리고 forager, 먹이 조달자들이고요. 뭐가 그렇냐면요. Get most of their sleep. 그들의 잠의 대부분을 얻는 애들이에요. 뭐냐면 at night, 밤에요.
그리고 in comparatively long bouts, 그래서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긴, 비교적으로 긴 시간 동안 예, 그리고 밤에 잠의 대부분을 얻는 먹이 조달자들, 얘네 이름은 elderly, 나이가 더 많으면 먹이를 조달하는 역할을 하나 봐요. 뿐이라는 것을 아는 것으로부터 엄청나게 이익을 받습니다. 그래서 연구하는데 뭔가 수월해졌나 봐요. 만약에 이 연구가들이요, 아까 그 수면 연구가들이죠. 이 연구가들이 이제 had 과거분사 났다는 건 지금 이 연구를 하기 전에 이미 알지 못했었다면 어느 꿀벌이, 자, 얘는 관계사 아니요, 어느입니다. 어느 꿀벌이 이 벌집의 soundest 가장 질이 좋은 건전한 뭐 위생적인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잠에다가 얘를 붙였다 그럼 질이 가장 좋은 그런 잠을 자는 애들인가. 언제요? 밤이 오면. 그죠? 밤이 오면 밤에 저기 꿀 벌집에서 가장 잠을 잘 자는 애는 누구인가? 라는 것을 몰랐더라면 그러면 그들은요. 그들은 여기서 다시 수면 연구가 그걸 몰랐으면요. 수면 연구가는 실패했을 거예요. 뭐 하는 걸 실패했어요? 자, 진정으로 의미가 있는 sleep deprivation 하면 수면 부족입니다. 진정으로 의미 있는 수면 부족 실험이라는 것을 설계하는 데에 실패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좋은 실험이죠. 꿀벌이랑 같이 꿀벌을 가지고 하는 좋은 실험. 다른 모든 조직들과 마찬가지로 라는 것이 자, tap into 하면 활용하다예요. 활용하다. 얘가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주어고요. 한 좋은 실험은 활용해요. 그들의 자연의 방식, 자연의 삶의 방식이라는 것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봐봐. 한 사람이 이 벌들을 어떤 동물 행동이나 행동 유전학이나 이런 것을 연구하는 데에 벌을 사용하는데 이거를 아는 게 엄청 중요해요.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뭐를 아는 게 중요한가 봤더니 자, become familiar 익숙해지는 거 with their natural biology 원래 자연스러운 생물학, 뭐 생물학 말고도 어떤 그냥 생태 정도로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그들의 자연스러운 생태를 와 자, 친해지는 거 익숙해지는 것이 아주 결정적으로 중요하다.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 만약에 their를 썼으면 their이 누구일까요?
Natural biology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앞에 지금 동물의식, 동물행동 아니네. These bee가 나오네요. 자, 벌이 나오니까 그거는 벌이죠. 벌의 자연 생태와 익숙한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 그 다음에 여기는 기본적인 그 방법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왜요? 동물 학대를 방지하기. 자, 동물 학대 얘기는 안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자, distinguish 하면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데 야생과 domesticated 하면 길들여진이거든요. 길들여진, 즉 누군가가 양봉하고 있는, 키우고 있는 그런 벌과 야생을 구분하는 것이, 그런 얘기 안 나왔죠? 야생벌인지 무슨 벌인지 안 나왔거든. 그 다음에 자, exclude 배제시키다, 즉 빼는 것이 중요하다. 관계가 없는 부적절한 요인들, 뭐같이 수면 부족같이 관계없는 요인을 배제. 야, 지금 무슨 연구하는 중이었냐면요. 동물의식, 행동유전학, 뭐 사회행동 이런 거거든요. 아니, 수면 부족을 왜 관계가 없다고 생각했을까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자, evaluate 하면 평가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의미 있음이야. 그 사람의 연구, hypothesis 하면 가설입니다. 연구 이론, 연구 가설이라는 것이 의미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중요 아니죠. 뭐예요? 꿀벌의 생태를 아는 것, 그것에 익숙해지는 것이 의외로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 글은 잘 보시면요. 꿀벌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하고 꿀벌이 사실 하고 싶은 얘기 이거에 대해서 잘 아는 게요. 과학 연구에서 중요하다. 아주 여러 분야에서 중요하다. 이미 얘기를 다 끝냈어요. 하, 오늘도 지금 깨달았어. 나의 보기가 너에게 보이지 않았을 거라는 걸 지금 깨달았어요. 미안해. 다시 설명해 줄게, 이따가. 그래서 처음에 주제를 딱 던지죠. 뭐예요, 이게? 가장 일반적인 general. 보이나? 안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씁니다. 얘는 뭐예요? 가장 광범위한 일반적인 general statement입니다. 일반적인 얘기를 하면서요. 예를 들어서 점점 specific, 점점 구체적인 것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더 처음에는 꿀벌을 가지고 과학 연구하는 거. 더 들어가서는 그 연구 중에서도 어떤 연구? 수면에 대한 연구가들이 사용하는 거. 더 내려가서는 그것의 수면 부족 과의 관계를 실험을 설계하는 것까지 아주 일반적인 것에서 구체적으로 내려가는 top-down 뭐 이런 얘기 쓰거든요. 이런 방식의 글을 쓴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글을 이해할 때에는 처음에 이 일반적인 내용을 이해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뒤에 구체적인 설명을 듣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게 점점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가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결국 한 이유는 뭐예요? 결론적으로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다 이런 얘기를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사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 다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여기까지 읽었을 때 비로소 이해가 되죠. 그래서 이것도 글을 전체적으로 다 이해해야만 아, 이 글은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기 위해서 썼구나라는 게 이해가 됩니다. 그럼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점점 더 이해가 잘 되라고 쓴 거죠. 우린 다 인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체적인 얘기를 해도 다시 아, 일반적인 얘기가 이해가 되거든. 그런 게 있고요. 여기서는 자, how the honeybee lives in natural world. 여기 이게 뭐예요? 자, 간접 의문문이라고 생각해도 좋고요. 뭐 관계사 절이라고 생각해도 뭐든 둘 다 됩니다. 명사절이 다 될 수 있으니까 이러이러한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했고요. 그래서 이 괄호 안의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자, 이게 중요하다, 항상 중요한이라는 형용사, 뭐 vital, 그 다음에 뭐 critical 다 무슨 뜻이냐면 다 중요하다는 단어입니다. 이런 중요하다는 단어를 썼을 때에는 분명히 이 글을 쓴 사람, 글쓴이가 당신에게 내 생각을 전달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떤 형용사, 예쁜, 좋은, 착한, 부적절한 이런 건 다 글쓴이의 의견이 담겨 있는 거기 때문에 형용사가 어렸을 때는 동사가 중요한데 점점 내용을 이해해야 되고 사고를 하게 되면서 형용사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자, 여기서 이 this는 사실 별 의미가 없는 게, 자, 이것은 왜냐하면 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왜냐하면 해서 만약에 이게 지시어라고 생각을 했다 하면 이 뒤에 있는 요 앞에를 파악을 할 수 있느냐, 앞뒤 문장 간의 관계에 대해서 파악을 할 수 있는 그거를 알려주는 건데, 사실 자, 이 앞에 있는 것을 왜냐하면 이렇게 썼기 때문에 앞에를 맞추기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because 뒷부분을 뚫을 가능성은 있어요. 그지? 그래서 이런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중요하다를 뚫어놓고 아, 나머지 부분을 읽으면 아, 이게 왜 중요하다고 했지? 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어요. 즉 여기에 있는 이 문장하고 여기에 이것이 특히 중요하다 하는 이 문장은 다르지 않은 일맥상통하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대명사, 우리 중요하죠? 대명사 갈게요. 자, 여기 있는 one은 뭐냐 하면 꿀벌이죠. 이 시스템 중에 하나니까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 모델 중에 하나로 꿀벌이 채택이 된 것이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있는 이 those는 뭐냐 하면 그죠? 행동과 관련된 이런 거고 사실은 investigate basic questions예요. 생물학에서 우리가 가지는 기본적인 의문이라는 그것들이에요. 그래서 그 those가 누군지 알았고 그 다음에 여기 one은요. one은 항상 랜덤한 아무나 하나 인데 그 아무나는 누구냐 하면 자, studying을 하는 연구를 하는 사람이야. 다 즉 얘는 연구가 아무 랜덤의 한 연구가이죠. 그리고 그 연구가가요. 뒤에 한 번 더 등장을 하는데 못 찾겠어요. 이 뒤에 <laughs> one이 하나 더 있거든요. 어쨌든 얘는 일단 연구가라는 걸 표기를 할게요. 자, 이 사람은 자, 연구하는 동물 행동 혹은 사회 행동 이런 것을 연구하는 사람. 아, 그리고 아, 여기 있다. 그죠? 특히 중요해요. 자, 이 사람이 아까 이 사람이거든요. 연구하려는 그 사람. 그 사람의 그 자기 자신의 실험적인 조사를 설계할 때 이런 표현을 써서요. 얘가 지금 전부 연구하는 연구자. 여기는 researcher라는 표현은 안 나왔지만 이걸 가지고 그냥 우리가 평소에 많이 쓰는 researcher라는 표현을 쓸 수 있으니까 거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아, sleep researcher 여기 써있네. 바보냐? 자, <laughs> sleep researcher하고 researcher를 어쨌든 여기 researcher라는 단어 써있으니까요. 그냥 researcher로 대체할 수 있는가 그러면 할 수 있죠. 그거 말고 이제 문법에 대한 얘기를 할까요? 문법은 여기 보면은 처음에 knowing은 동명사로 시작을 했습니다. 동명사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자, related 얘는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지금 related to behavior 세 단어니까 길어서 뒤로 갔어요. those를 수식해 주려고요. 자, 그래서 행동과 관련된, 연관된, 행동과 관련이 있는 질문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studying을 썼죠. 그래서 항상 여기 빈칸을 줬어요. 만약에 이 studying, 너 여기다 studying 쓸래, studied를 쓸래 이렇게 물어봤을 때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 studied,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studying. 그래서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 뭐라고요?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거는 하기 위해서 연구의 목적을 얘기했고요.
자, 여기 있는 it은 가주어라는 거. 그거 정도는 뭐 금방 잘 알죠. 우리가 많이 보는 그 문장 구조야. 그치? It is important. 이런 식으로 쓰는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자, before designing 얘는 동명사입니다. 얘는 동명사고, from knowing 동명사죠. 얘는 명사절, 이라는 것이라는 명사절. 여기 가주어가 또 등장하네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하는 것은 아, 명사절이 아니, 저 가주어란다. 이거 네, 저기 강조, it that 강조예요. It that 강조. 그래서 뭐 그거나 그거나 안 돼. 하여튼 it that 강조입니다. 바로 elderly bee들이다. 누가요? 자, 가장 잠을 많이 자는 얘네들이고 그래서 elderly bees가 주어기 때문에 get을 쓴 겁니다. 복수동사라는 뜻이에요. 뒤에 s를 안 붙였어요. 그거고 아, bout가 시간이라는 활동 기간이라는 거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만약에 몰랐더라면 이거 뭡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썼네요. 무슨 말이야? 과거 사실의 반대죠. 과거 사실에 이미 honeybee를 썼었거든요. 알았으니까 썼지. 만약에 몰랐더라면 해서 여기 가정법이 등장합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간접 의문문 등장해요. 얘는 관계사가 아님 주의. 그래서 이 벌들이 어떤 벌들이 잠을 제일 잘 자는가라는 문제. 그리고 나서 자, they might have failed 여기 지금 대명사는 해놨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는 자, 조동사 과거 완료 이런 걸 쓴다. 그런 거 있고요. 이런 거 사실 어려울까요? 꿀벌과 함께, 얘와 함께와 마찬가지로 이런 거거든요. 다른 모든 예 저기와 저기 누구야, 조직들과 마찬가지로 꿀벌도 꿀벌을 가지고 하는 실험은 이렇게 되는 거. 그리고 주어하고 동사가 뒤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tap into 했고요. 활용하다, tap into 활용하다 기억하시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